자, ASP.NET Core의 그 웹 API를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웹 API의 POST하고 GET 방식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요. .NET Note 데이터베이스에다가요. 제가 .NET Note 프로젝트 관련된 데이터베이스를 모아놓는 .NET Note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다가 추가 새로운 테이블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은 뭐 제가 순서상으로 제가 연습한 순서상으로 네 번째여서 for라고 하고요. 4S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Fours라는 테이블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그냥. 자, 그 다음에 테이블 구조는 그 ID하고 ID는 그 일련 번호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노트만 받는 네 번째 테이블, 노트에다가 입출력만 해줄 수 있는 이렇게 4S라는 이름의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D하고 노트만 갖는 거고요. 자, 그러고 나서 .NET Note 데이터베이스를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시를요, local DB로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로컬 데이터베이스에 .NET Note 데이터베이스로 게시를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게시가 완료되었고요. 자, 그럼 하나의 테이블이 만들어졌고요. 그 테이블 관련해서 이번에는요, 그 데이터를 입출력해 줄 수 있는 그 모델 클래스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for란 이름의 클래스하고 1대1로 매핑되는 for란 이름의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델 클래스는 FOUR, for. 자, 그러면 자, for라고 뭐 for model, for view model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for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op tab tab id는 id하고 prop tab tab string 형식의 노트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그럼 얘를 가지고 for란 이름의 모델 클래스를 가지고 자, CRUD까지 구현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위에다가 Dapper를 하나 추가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CRUD를 구현해주는 i4 repository, i4 이제 그냥 for repository라는 이름의 이제 데이터 입력과 출력 관련된 method를 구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클래스는 어쨌든 for란 이름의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요. 자, 인터페이스는 자, i4 repository라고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출력, 상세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입출력 기능을 담당하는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그럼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받는 repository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얘를 상속받는 repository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점 엔터. 자, 그럼 여기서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는 app.settings에 들어있고요. 그거를 이제 관련해서 입력, 출력, 상세 보기 관련된 method를 한번 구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tor 탭탭에서 생성자 하나 만들고요. 생성자에다가 그 iConfiguration 개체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Configuration 개체를 뭐 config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underscore config는 넘겨준 config로 잡고요. 여기다 갖다 놓고 컨트롤 점 엔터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b 개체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여기다가 private한 idb connection idb connection 컨트롤 점 엔터. 그래서 db는 하나 만들었고요. Db는 new SQL connection SQL connection 개체, 그리고 여기다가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은 underscore config에 get section에 따다닥. 자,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add get, 자, add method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get method 추가.
그래서 add method 추가, get method 추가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et by id. 자, 이번에는 get by id까지. 자, 이렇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출력, 상세 보기까지 이렇게 자, method 만들어 놓고요. 자, 이렇게요. 그래서 repository 클래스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모델에다가 이제 for인데요. 자, 컨트롤러에다가 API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냥 클래스 파일 인터페이스 repository 클래스, 그 repository 클래스를 사용해주는 public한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를 사용하는 for니까 네 번째 for에 대한 서비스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 클래스를 컨트롤러를 상속받는 컨트롤 점 엔터 쳐서 컨트롤러 클래스를 하나, 웹 API 컨트롤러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요. 자, attribute routing에서 API slash controller for service로 땅 쳤을 때 들어갈 수 있게 자, 뭐를 주고 특성을 하나 주고요. 자, 요 for service controller에다가 CTOR 탭 탭 눌러서 생성자 주입 방식으로 위에 있는 i4 repository를 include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underscore repository는 넘겨준 repository로 잡고요. underscore repository 컨트롤 점 엔터 쳐서 이렇게 바로 위에다가 등록을 시켜주고요. 자, 그러면 잠깐 어디에 갔다 올 거냐면 startup.cs 파일에 가서요. 쫙 startup.cs 파일에 configure service의 제일 밑에, 그 중에서 configure service의 제일 밑에다가 의존성 주입 관련된 코드인데요. 그것만 제가 따로 모아놓은 게 dependency injection container인데요. 제가 아마 강의라든가 개발한 순서대로 들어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이번에는 for 네 번째 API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요. 그럼 services add transient i for repository는 for repository를 실행해라. 이렇게 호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for service가 아니라 for repository. 네. I for repository 요청했을 때 for repository를 호출해 주게 이렇게 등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얘의 instance인 얘가 뭐가 된다? 자동적으로 for repository 요거 위에 있는 거 요거 instance가 되는 거고요. 걔를 통해서 get, add, get by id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첫 번째 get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 API를 사용하는 get method는 뭐 공식 같은 코드니까요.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주고요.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 놓을까요? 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넣어주도록 하죠. 그래서 get method 이렇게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ttp get 방식으로 get을 요청하게 되면요. 자, repository get all method 요청하고요. null 값이면 아무런 데이터가 없습니다를 not found로 넘겨주고 그렇지 않으면 OK를 담아서 JSON 데이터를 넘겨주고요. 그렇지 혹시나 이제 에러가 발생하면 bad request를 예외 메시지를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get method 다음에 post method를 하나 만들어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get by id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일 데이터를 반환시켜주는 get method, get by id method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매개 변수로 정수형 id 값을 받아서 그 id 값에 해당되는 것만 출력하도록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일단은 웹 API에 대한 기본 모양 설계 끝. 요것도 위에 있는 스타일대로 해주면 되는데요. 일단 요 모양 그대로 놔두도록 할게요. 현재 시점에서는. 자, 그럼 테스트 해볼까요? 자, API slash for service 네 번째 서비스. 자, API slash for service 요청하니까 빈 JSON 데이터가 던져주고요. F12번 잠깐 눌러봐도 되고요. 자, empty 값이 나오죠. 자, 그러면 데이터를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글에 이제 Postman, 크롬의 Postman을 실행시켜서요. 크롬 콜론 슬래시 슬래시 app에 가서 Postman을 설치해 놓은 것을 실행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Postman이 없으신 분들은 웹스토어에 가서 Postman을 검색하고 이 아이콘 검색하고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뭐 이제 크롬이 설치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그냥 데모로 한번 살펴봐 주셔도 되겠고요. 자, Postman.
자, 그러면 경로가 어떻게 되죠? 전체를 카피를 해서 Postman으로 가져오고요. 세 번째 서비스에서 이번엔 네 번째 서비스를 send 하도록 하겠습니다. Empty. 자, 그러면 pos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st는 body에 raw에 JSON으로 잡고요. id는 뭐 아무거나. 그 다음에 note는 안녕하세요를 한번 입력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end. 그러고 나서 1번째 안녕하세요가 반환이 되는데요. get method로 다시 한번 호출해 보면 이렇게 1번 안녕하세요가 저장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시 post body raw JSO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그러고 나서 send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갑습니다 저장됐고 읽어보면 두 개의 데이터가 저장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새로 고침해 볼까요? 그럼 두 개의 레코드가 이렇게 저장돼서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입력과 출력을 웹 API로 실행시켜 줄 수 있는 서비스 클래스까지, 모델부터 테이블부터 서비스 클래스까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테이블에 fours.sql 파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자, 모델에는 하나의 four.cs 파일 하나에다 왕창 모아놨어요. 어떤 이름으로. 자, 모델 클래스 하나 만들었고요. using system 필요 없나 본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using 구성에 using 제거 및 정렬. 그래서 모델 클래스를 four란 이름으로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입력, 출력 인터페이스, 입력, 출력 상세 인터페이스 하나 만들었고요. 입력, 출력 상세 관련된 repository 클래스를 구현해 줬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클래스, 즉 웹 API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웹 API 클래스는 FourService 뭐 컨트롤러로 만들었고요. get, post, get by id 이렇게 세 개의 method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테이블부터 웹 API 입출력까지의 기능을 한번 구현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테이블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테이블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하는 기능, 출력하는 기능을 웹 API를 ASP.NET Core Web API를 통해서 입력과 출력까지의 기능을 구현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